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제 채널에서 가장 높은 지분을 차지하는 음식이 아마 국밥, 짬뽕, 백반일 겁니다. 아무래도 접근하기 쉬운 음식들이고 혼밥하기에도 좋으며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그런 곳들 말고 진짜 가족들과 식사하기 좋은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애인, 썸남, 썸녀와 한잔하기에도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캠핑장은 아니지만 마치 캠핑장에 온 것 같은 캠핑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곳으로 당연히 장비 같은 건 챙기지 않아도 되고 몸만 가면 되는 곳입니다. 아, 물론 카드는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구독자분들을 위한 소소한 서비스를 준비해놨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천 장수동에 위치한 인더캠핑입니다. 외관만 봐도 뭔가 캠핑하고 싶어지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여기가 인천대공원 근처 만의골이라는 동네인데요. 저도 처음 와봤습니다. 아쉽게도 전용 주차장은 없지만 바로 근처에 소래산 공영주차장이라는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차량으로 오시는 분들은 아예 소래산 공영주차장을 찍고 오시는 게 낫습니다. 하루 종일 주차해도 이천 원이라고 하고 한두 시간 주차하는 건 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주차장 뒤쪽으로 이렇게 쪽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로 진입하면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이 길 따라 한 십오 초 정도만 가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꺾은 뒤 한 이십 초 정도만 더 걸어가면 왼쪽에 인더캠핑이 있습니다. 자, 그럼 장수동 인더캠핑의 매력은 무엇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으로는 알록달록하고 아기자기한 느낌, 일반 술집 느낌이 아닌 뭔가 내추럴한 느낌이 느껴지는 공간이었고, 오른쪽으로는 좀 더 야장 느낌의 공간이 있었습니다. 왼쪽에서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른쪽 공간이 좀 더 개방감 있고 캠핑스러운 공간이어서 이쪽이 더 끌렸습니다. 테이블과 의자, 천막 느낌만 봐도 캠핑장 느낌이 물씬 나지 않습니까? 게다가 비록 가짜이긴 하지만 이렇게 불멍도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캠핑장 컨셉인 만큼 고기가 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컨셉을 이런 식으로 잡은 식당들은 이상하게 음식값이 말도 안 되게 비싸기 마련인데 삼겹살, 목살 기준 그냥 요즘 시세에 맞는 평범한 가격이었습니다. 게다가 세트 메뉴로 주문하면 야채구이, 떡볶이, 음료수가 포함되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세트 비, 이 인 세트를 주문했고요. 재밌는 점은 여러 사이드 메뉴들이 있었는데 한강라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따 라면도 한 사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홀에 있는 셀프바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먼저 식판에 밑반찬이 담겨 나왔습니다. 상추, 깻잎, 고추, 파절이, 김치, 당근, 쌈무, 마늘, 기름장, 쌈장이 나왔고 모자란 반찬은 셀프바에서 더 갖다 먹으면 되겠습니다. 셀프바에는 유아용 식판, 물티슈, 냅킨도 준비되어 있었고 페브리즈, 머리끈, 렌즈 클리닝 티슈, 이쑤시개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반찬이 이런 식판에 담겨 나오는 건 참 재밌는 컨셉이었지만 이거 보고 다음날 재입대하는 꿈 꿨습니다. 고기는 삼겹살, 목살, 가브리살이고 꽈리고추, 대파, 버섯, 양파의 구성으로 나온 야채구이, 그리고 떡볶이와 음료수까지 세트 B의 구성입니다. 그리고 기본찬으로도 김치가 조금 나오지만 고기를 주문하면 구이용 김치를 따로 주십니다.
불 조절하는 걸 잠시만 말씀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여기는 밸브, 밸브를 왼쪽으로 돌리시고 반대편에 있는 검은색 버튼 안쪽으로 누르시면 되세요.
네. 예.
불을 왼쪽으로 열어서 가스 소리 나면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아, 예.
해바라기 버너라고 되게 화력이 세요.
아, 예.
불을 줄이실 때는 오른쪽으로 돌리시고 오른쪽 다 돌리면 꺼집니다.
네. 예.
자, 그리들에서 연기 나면은 그때 고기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고기는 중앙에서부터 구워서 사이드로 빼주시면서 잘라주시고 고기 구운 기름에 야채 구우시고 김치는 제일 마지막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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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또 하나 재밌는 점은 캠핑 컨셉에 맞게 술잔이 전부 플라스틱이었습니다. 얼핏 봐서는 일반 유리잔 같지만 플라스틱이었습니다. 캠핑 가서 유리잔 쓰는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컨셉에 충실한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대표 수제 맥주라고 할 수 있는 개항로 맥주가 있었습니다. 평소 맥주는 카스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캠핑 온 분위기 좀 내보려고 색다른 술을 주문해봤습니다. 다 알지. 우리 고기 굽는 동안에 떡볶이부터 먹어봤는데요. 저는 떡볶이를 좋아하진 않지만 이건 전형적인 맛있는 떡볶이 맛이었습니다. 신전이랑 조스가 긴장 타야 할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삼겹살, 목살, 가브리살은 전부 국내산이었는데요. 고기 때깔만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었습니다. 굽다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고기들을 사이드로 밀어주고 가운데 야채와 버섯을 올려줍니다. 나이스. 요렇게 구우니까 진짜 캠핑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기도 익었으니까 소주 올라가겠습니다. 국내산 고기인 만큼 고기들은 당연히 맛있었는데요. 두툼한 삼겹살이 가장 맛있었고 목살, 가브리살 순으로 맛있었습니다. 이 불판의 최고 장점이라고 한다면 기름을 가운데로 몰아줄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기름에 구운 채소와 고추, 버섯은 그냥 꿀맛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설명이 필요 없는 김치. 사장님이 김치는 가장 마지막에 올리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더 이상 고기를 추가하지 않을 예정이라 이때쯤 김치를 올렸습니다.
와. 쌈 찍어가지고. 돼지기름에 구운 김치는 정말 마법의 치트키 같은 맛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가장 맛있는 조합이었습니다. 이쯤에서 느끼한 입안을 정리해줄 한강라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면은 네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가장 무난한 신라면을 초이스했습니다. 잠시 뒤 신라면을 가져다 주셨고요. 입구 쪽에 있는 이 기계 앞으로 가서 직접 끓여 먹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만 끓이면 어렵지 않게 끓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참 별거 아니고 당연히 누구나 아는 그냥 라면 맛인데 이렇게 캠핑 분위기를 내면서 끓여 먹는 이 라면만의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강에 있지도 않은데 막 한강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여기는 인천 장수동이 맞습니다.
아, 나이스.
이제 활용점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볶음밥 주문했습니다. 인천 장수동에 위치한 인더캠핑은 실제 캠핑장은 아니지만 캠핑 분위기를 내며 식사할 수 있는 곳으로 제대로 장비 갖춰서 캠핑 가기는 부담스러울 때 가볍게 캠핑 느낌만 내면서 가족들과 식사하기 딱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방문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한강라면과 술 한 병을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술 같은 경우에는 소주, 맥주, 음료수 상관없이 한 병인데 계양로 맥주는 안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간은 올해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라 지키는 우리 국군 장병분들께는 무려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거 보고 바로 군복으로 갈아입고 오려고 했는데 얼굴이 민방이라 바로 포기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방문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